자, 대충 설명을. 승면은자조에서 팔콘 러콘 둘 중에 한 팀이 이기거나 질거 아니에요. 자, 이긴 팀은 이제 결승전 경기로 바로 직행하고 여기서 진 팀은 이제 패자조에서 올라온 토론토 디파이언트랑 경기를 해서 이긴 팀이 다시 결승전으로 올라와서 붙습니다. 이게 진짜 결승전이에요. 오케이? 자 오늘 경기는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일단 메타가 살짝 바뀌어 가지고 이 바뀐 메타에 대해서의 데이터는 팔콘이 좀더 적응이 되어 있는 것 같은 모습. 있었고 선수들 컨디션 이라던가 뭐 배가 좀 고프다던가 아니면 좀 많이 먹어가지고 뭔가 더부룩하다던가 뭐 요런 사소한 악재들이 있는 팀이 지지 않을까 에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Put your hands together! 침빨코! 우리 팔콘! 야아 지 가봐. 다박 영혼은 숙적! 하지만 좋아해요 <laughs> 팀파이콘데 크레이지 라콘입니다 오케이 크레이지 라쿤 하이.. 으읍 오케이 천체조원 감사합니다 오케이 팀 파이콘 화이팅 더큰 데시벨로 이겨버리겠다 3 2 1 갑시다 완전히 같은 조합일 거거든요 미러던이에요오 슈가 바로 갔어요 슈가 바로 갔어 이러면 유지력이 딸려서 이첫 싸움은 이길 거거든요 와 진짜 아니 순식간에 순식간에 터졌어 이게 아마 돌파 데미지랑 이것저것 그냥 다 맞은 것 같아 그리고 막타를 프로포가 쳐가지고 어쨌든 시작할 때 준호를 노리자라는 콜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궁상 치유가 더 좋고요 어쨌든 생존해 있었기 때문에 이거 피관리 잘 해줘야 되죠 이거 한 번만 실수하면 이런 식으로 게임 양상이 이상해지기 때문에 이거 정신 진짜 다들 똑바로 차리고 해야 됩니다 이거 빠르게 재정비해야 되죠 궁 상황 유리할 때 유리한 거 가져가는 모습 팔콘이 잘 보여주면 은 이겨요 지금 스토커 복제가 먼저 차고 슈가 궤도를 먼저 채웠거든요 맞붙을 거예요 맞궤도의 맞집결 복제 킬이 먼저 들어가면서 이한타의 승리는 팔콘이 가져갈 거예요 요 턴을 잘 견뎌야 되는데 립을 잡았어요 이러면 이제 희상의 복제가 중요해지거든. 희상의 복제가 중요해져요. 서로 힐러 공도 없는 상태인데 프로퍼 미쳤나봐못 가요 못 가요. 이거 킬더 내줘야 되거든요. 아 이렇게 되면은 조금 어려운 양상이지만 그래도 교환을 내기는 했어서 요번 턴 중요합니다. 요번 턴 중요해요. 피 걸리 잘해줘야죠, 스토커 희생 잡았어요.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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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베 죽음의 꽃이 프로포를 데려가면서 전방딜 좀딸리거든요 그래도 스토커의 랠리가 올라가요. 근데 끝까지 집중해줘야 됩니다. 지금 슈의 궤도가 있어서 이게 지금 지금까지 계속 보여줬던 것처럼 프로포가 슈를 잡아버리는 그림이 나오면은 그냥 게임 끝나거든요. 그냥 게임 끝나거든? 요거 희생의 복제가 오기 전에 미리 잡아주면 진짜 프로포가 미쳐봐봐요! 이거 노림수야, 이거 완벽하게 노림수에요. 슛! 궤도 오는 거 알고, 알고 슛 노린 거거든요? 프로포가 그냥 미쳤어! 아, 프로포 품 너무, 너무 좋은데? 미쳤는데? 어, 잠시만요. 프로포 겐지로 가져왔거든요. 이거 빠른 조합이에요. 버티는 중인데, 지금 체력파 다들 유동치는데초롱이 먼저 왔어요. 교환이고요. 교환이고요. 조금 더 봐야 되는데. 아 이게 리퍼가 있고 고는 딜링 차이가 조금 커서 요 턴은 아무래도 줘야 될것 같거든요? 오케이 봅시다 골파로 먼저 들어와요 준비아 이거 치유가 정리당하면 조금 아쉬운 그림인데 지금 거점 뺏어보려는 움직임이죠 데려가려고 데려가려고 스토커 터질듯한 심장이 지금 빠져가지고 때릴만 하거든요. 지금 치욕까지 있어서 이거는 가져오겠죠. 가져오겠죠. 좋아요 스토커 용감 먼저 갑니다. 궤도 올렸고요. 슈, 근데 스토커가 뒤에서 돌려버리면서... 지금 준비는 케이지가 있고, 초롱이 집결이 여기 때문에, 어쨌든 버티는 그림은 라콘이 훨씬 좋고, 그래서 먼저 들어가죠? 그래서 먼저 들어가요? 앞에서 집결 빼요? 이 움직임 너무 좋습니다. 스모프 궁 채워냈거든요? 지금 필더가 없고, 최대한 시간을 끌려고 했는데, 아, 이거 거점 넘어간 거는 조금 아쉬운데요? 라콘이 잘했네요. 거점으로 가버리는 행동. 치우, 괴도 먼저 올리면서, 초롱 집결 오기 전에 잡았어요. 이거 너무 좋고요. 너무 좋고요. 너무 좋고요. 있거든요. 죽음의 꽃. 요거 의식해줘야 됩니다. 스모프 죽으면 안 돼요. 피 관리 제발! 스모프가 가버려서 이게 힐로공이 있느냐 없느냐가 진짜 싸움을 진짜 크게 좌우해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또 마지막 라운드, 또 가져오면 되니까요. 네. 아첫 세트 가져가는 거 중요하거든요. 이 기세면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가봅시다, 팔콘. 지금 프로퍼 리퍼 스페셜리스트거든요. 스모프피 걸리 안 돼요. 리비 먼저 갈것 같거든요. 하지만 스모프가 가버렸어. 그래도, 그래도 필드 사나요, 필드 사나요? 오케이 첫 싸움 가져오면서 공극기 상황 정말 좋거든요. 팀 팔콘 한 번에 붙어요, 붙어요, 붙어요. 돌파 빠졌고, 돌파 빠진 틈에 이제 앞으로 질렀거든요. 앞으로 질렀거든요. 이러면 교환 내줘야 됩니다. 치유 궤도까지 올리면서 확실하게, 확실하게. 집결까지 지금 스노프가 간 상황이라서 힐러공 다 쓰면서 이제 투자를 하겠다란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좋은 거는 슈의 궤도까지 빠져버려서 좋아요. 좋습니다. 이제 이번 제이 턴에도 붙을 텐데 이제 초롱의 집결. 초롱의 집결. 프로파 먼저 볼것 같거든요. 들어오는 돌파 타이밍 너무 좋았어요. 초롱 랠리 올렸거든요. 초롱 랠리 올렸거요 아니 한타에 죽음의꽃이 두번이야 와 부활을 와 이런 행동을 한다고? 준빈의 케이지 올리면서 이거 궁 한번은 빼내야 되는 타이밍이거든요 최대한 궁극기 채우면서 라쿤 궁극기 빼야죠 좋아요 세개다 뺐거든요 요번 턴좀 길게 가져가면은 라쿤 상당히 불리하거든요 그 전에 먼저 들어오는 준빈 먼저 들어와요 궤도의 힘으로 먼저 들어오는데 어? 케이지가 좀 케이지 안 갇혔어요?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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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내는 그린 <laughs> 이거 너무 좋아요 <laughs> 미쳤나 봐 이상이 열심히 비벼보고 볼로도 바꿔 와봤지만 이거 어렵죠 이거 어렵죠 미쳤다. 아 오늘 프로포스 뚜껑 폼 너무 좋은데요? 오늘 콜이, 콜이 진짜 잘 되는 것 같거든요? 지금 마우가 돌파 타이밍을 잡아주는 게 지금 너무 좋아요. 프로퍼나 스토커가 리퍼로 먼저 돌아있고, 이제 우리 탱커가 이제 돌파 써서 들어가주는 타이밍에 이미 딜을 넣고 있어서 돌파를 맞으면서 놓아버리거든요? 아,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은 셋업인데요? 그리고 이 셋업이 지금 상당히 잘 먹혀 들어가고 있어서, 그리고 우리 스토커나 프로퍼가 뭔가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안 보이는 곳에서 죽음의 꽃을 돌려 버려서 대응하기조차 어렵게 만들고 있거든요 까다로워요 헬해설하느라겠네요까아라도사시면서 하세요 아해설 괜찮아요 제가 응원하는 팀이라 재밌습니다 만취 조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우리 팔콘 왜 이렇게 잘하지 마호가 메타가 사실 주노브리를 쓰는 메타가 팔콘한테 너무 잘 맞아서 수라바사 전장이면은 한빈이 나올 수도 있죠 않을까요? 싶은데 아 맞네요 한 번지 한 번지 안녕하세요 립기견입니다 첫 세트 보고 달달 떠는 중입니다 안녕 그래도 라쿤라도 상당히 상당히 매서운 팀이기 때문에 달달 떨지 말고 진정하고 응원을 해보세요. 다시 또 맞조합입니다. 노잼이긴 하지만, 가봅시다! 어느 쪽에서 킬이 먼저 날지, 어느 쪽에서 킬이 먼저 날지, 킬이 안 나요. 돌파천 또 봐야 될 거거든요. 한빈이 먼저 가요. 아, 아, 요 싸움은 지금 줘야겠죠. 줘야겠죠. 어, 그래도 스토커 희상 데려가요. 그러면 라쿤이 이제 궤도로 먼저 갈 수도 있겠죠. 아예 그냥 압박 싸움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한빈 옆에서 치고 들어가요. 근데 녹아요. 아 요거 짝... 아, 살짝 살짝 빨랐죠? 넓게 돌아서 가요. 넓게 돌아서 가요. 나 알고 있죠? 알고 있죠? 프로퍼 <불호> 터치해주면서 아. 랠리까지 올려봤지만 요거 유지가 안될 거라서 아무래도 첫 거점은 줘야겠죠. 라쿤이 궁극기가 더 많거든요. 어 이렇게 먼저선 템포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거죠. 궁극기가 많다라는 건 근데 킬이! 근데 킬이! 잠시만요. 더 봐요. 더 봐요. 버로빠 미친 사람인가 봐요. 가기 전에 출혈을 냈고 한빈이 케이지로 묶어버리면서. 어, 이번엔 우리가 먼저 가져갈까요? 어, 우리가 먼저 가져가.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딜러공 차이가 나버리거든요. 딜러공 차이가 나버리고, 지금 힐러공도 슈, 슈의 궤도를 이제 치유가 따라갈 수가 있어서 랠리 올리면서 하죠? 필더 좋아요. 지금 스토커고 복제까지 있어서 이 싸움은 무조건 이겨요. 깔끔합니다. 좋아요. 이제 근데 중요한 게 슈의 궤도랑 초롱 집결 왔거든요? 이거 힐러 궁 힘으로 갈 수가 있어서 그 전에 미리 복제하는 스토커! 습도... 어, 하지만 프로포가 죽음의 꽃으로 슈를 먼저 보냈어요! 궤도 있지. 슈야, 궤도 있지. 죽어야겠지? 와, 아니, 프로퍼가 어제, 어제, 그제 경기부터 계속 준호 킬러거든요? 준호 담당 킬러야, 지금. 준호만 골라서 패요. 한빈, 돌파 들어가요. 케이지 걸렸는데, 오케이, 요거는, 예, 요거는 궁을 많이 썼기 때문에 어쨌든 라쿤이 가져가야 되는 턴이에요. 지금 힐러공 상황 빨뻔이더 좋거든요 그리고 한빈의 케이지가 오는 상황이라 이거 거점 게이지 그렇게 크게 많이 못 올리고 아마 한번 또 싸움이 벌어질 것 같거든요 복제 먼저 쓰면서 희상 희상 궁 왔거든요 준빈 녹여버렸고요 이제 궤도의 힘으로 밀고 나가서 이제 준빈 없으면 버티기 힘들죠 이거 줘야 됩니다 줘야 됩니다 요즘 라쿤이 파훼할 방법이 사실상은 없거든요. 어쨌든 팔콘이 받아치거나 들어가거나 둘다할수 있는 궁극기 상태라서 타이시 시장 넣었어요. 스토커, 서열정리! 아요 턴도 그냥 무력하게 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아 이번에 이제 저 초롱궁이랑 쪽금대치하면슈이궁이 오는데 나도 궁금한게 그거에요 제 프로퍼 프로퍼 주노살인마 주노살인마 활약하나요? 한빛 먼저 찔러요 앞에서 찔러요 지금 압박하고 있어서 나가지를 못하죠 지금 라쿤 터치 급하게 해야되고 힐러궁 두개 있는거 생각해야됩니다 랠리? 랠리를 한번 끊어봤는데 그래도 준빈 터치를 가보기는 했지만 안됩니다 안돼요 이거 힐러공 두개 다 털었거든요 라쿤 그래도 어쨌든 거점 자체가 라쿤한테 가까워서 자리는 먼저 잡고 시작할 것 같아요 이제 준빈의 케이지랑 희상의 복제가 도는 턴이라서 요턴 궤도로 잘 버티거나 먼저 들어가야죠 좋습 내가 이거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 고점 게이지 올라가는 거 지금 라쿤 입장에서는좀 압박이 많이 될 거예요 준빈이 케이지를 가지고 있고 희상이 복제를 가지고 있는데 이걸 먼저 닦아버리면 어떡하지? 진짜 스토커야? 체포를 <목소리> 아예 못 잡게 하고 있거든요? 이럴 때 한빈 또 한빈 또 머리 들이박아요 머리 들이박아요 앞에서 쎄쎄 웃기기 빼고 케이지 남기고 갔거든요 케이지 남기고 갔거든요 어쨌든 머리 들이 박았으니까 교환은 봐야 돼요 교환은 봐야 돼요 살거나 살면 좋고 아 근데 90%인거는 사실상 라콘한테 압박 많이 되거든요 프로포 공도 돌고 스토커 궁도 돌고 필더 집결 있고 치유 괴도 와요 이턴 어떻게 견디죠 라쿤 이턴 어떻게 견뎌요 큰일 났어요 라쿤 비상 라쿤 비상 라쿤 비상 이 궁극기 파티 어떻게 견딜 거예요 어떻게 견뎌요 초록 먼저 뽑으면 좋은 그림 아 흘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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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요, 흘려요? 랠리로 한번 터치 끊어 봤지만, 이거 못 견딥니다. 궁극기 차이 너무 많이 나요. 팔콘! 뭐냐고! 팔콘, 마오가메타 1환이에요? 이거 이런 식으로 계속 가면은 팔콘 기념비 세웁니다. 라콘 비상. 지금 팔콘의 템포를 못 견디고 있어요? 라쿤? 라쿤 무너지나요? 오케이. CR의 픽은 루나사피입니다. 루나사피, 여기 요상하게 사고 많이 나는 맵이거든요. 여기 팔콘도 긴장해야 됩니다. 똑같이 갑니다. 맞조합이에요 또. 어, 이제 정보 봐요, 정보 봐요, 한 빈. 멈춰서 정보 보고. 피관리, 피관리, 피관리. 돌아서 뒷라인 찍었어요. 립 먼저 가고요. 이러면 정리되죠. 와, 너무 좋은데요. 첫 번째 싸움에서 이게 한번 가져오면서부터 힐러공을 진짜 빠르게 돌려서 완벽한데요. 역시 준호 일장은 치우 돌파 들어가는 준빈. 하지만 초롱이 녹았어요. 앞에, 앞에 준비이 가면서, 초롱이 돌출되버려서 아 이거 닦여요 희상 지금 프코 궁극기 상황 너무 좋고요 체크포인트 찍어요 프콘뭐 정신 차려야 될것 같아요 한빈 지금 숨어있거든요 근데 들켰어요 위치 잡혔고 먼저 복제로 들어가는 스토커 길게 가면은 초롱의 직결까지 차거든요 요 복제를 조금 아쉽게 뺏고 맞게도에요 해요. 맞게도에요 해요. 이거 복제가 아깝게 빠진 줄 알았는데 시간이 남아서 궤도까지 올려내면서 빠르게 잡았거든요 어, 스토커 잡았어요 게이지 올리면서. 한빈이 없어서. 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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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탱커가 없는데 나머지를 잡아요? 아니, 이거 진턴이지만 수확을 너무 예쁘게 가져가고 로봇도 못 밀었거든요? 라쿤? 자 한빈 오는 거 기다리면 됩니다. 한빈 뒤에서 나타납니다. 필더가 갖고 초롱이 집결을 올려서 네, 유지력 면에서는 네네네. 그래도 가는 길에 슈를 데려가요 스토커. 요거 빠르게 들어가면슈의 공이 차기 전에 한타가 끝날 수가 있거든요. 한빈 돌파 찍어요. 렐리 올리면서 자리 계속 밀고요. 해상 잡혔어요. 스토커 돌았거든요? 돌았거든요? 뒤에서 돌아요! 죽음의 꽃! 총반 돌아요! 와, 그림이 너무 예뻐! 방금 죽음의 꽃두개 같이 도는 거 봤어요? 스토커 도는데 옆에서 프로포 같이 돌고 있는 거 봤어요? 이게 무슨 아이스쇼야? 요 턴은 이제 라쿤이 한번 맞겠죠 근데 가는 길에 또 스토커 슈 잡고 가요 <laughs> 스토커 또 스토커 행동했어요 어떡해 난갈때 가더라도 하나는 데려가 근데 이제 라쿤 4공이에요 라쿤 4공이고 치우 궤도가 있어서 먼저 갈 수도 있거든요 발콘 어쨌든 궁극기 빼내는 싸움이라 여기서 오오오 궤도 케이지에 진 거거든요 스토커 복제 들어가요 정신 차릴 틈안 주겠다고 거든요 립이 지금 망령화가 빠졌는데 아 그래도 한빈이 먼저 갔어요 그래도 그래도 싸움이 어갑니다 위에서 돌아요 위에서 돌아요 그래도 킬은 안 났고 데려갑니까 스토커 또 데려갑니까 또 데려가요 이번 싸움 뒷라인 슈 궤도 오거든요 프로포 또 잡나요 슈또 노리나요? 프로퍼 또슈 노리나요? 잡나요? <laughs> 미친 사람 진짜 <laughs> 와 미친 사람 와슈 슈님 괜찮아요? 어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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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쿤 어어 라인다 잡았어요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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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라인 다 잡혔어요 아0미터는 벗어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되면은 한빈 빨리 죽어야죠. 와 이렇게 되면 또 갈만한 힘이 생겼죠 라쿤. 근데 치우 또 궤도 차요. 궤도 찹니다. 그리고 스토커 복제 와요. 한빈 케이지도 곧 와요. 싸움 길게 가면 불리해집니다 라쿤. 어디서 먼저 가나 치우? 슈, 먼저 걸었어요, 둘 다. <목소리> 궤도, 궤도 위에서 싸우는 싸움. <목소리> 케이지 있고, 지금, 스토커 복제. <목소리> 죽음할 거 찾거든요? <목소리> 도나요? 아, 그래도. <목소리> 체력이 조금 딸리는 상황이라. <목소리> 한빈 케이지 해내나요? 아, 요 싸움 좀 어려워 보이거든요? 체크포인트까지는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요거 이제 라쿤 상황 괜찮고, 프로포가 한번 밟아줬어요? 한빈 들어왔고요? 이거 근데 이제 힐러 공 차이가 조금 있어서, 딜러 크랙이 지금 의지할 수 밖에 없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아, 프로포 망령아 빠진 거 알고 포커싱 했어요? 요거 이제 궁극기 싸움에서 좀 밀리는 턴이기 때문에 체크 한번 찍고요 라쿤 이번에 필더 랠리오고 치오 궤도슈 거의 따라잡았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 뒷라인 리베 죽음의 꽃 조심해줘야 됩니다 네, 프로퍼도 지금 죽음의 꽃이 있어요 서로서로 서로 지금 죽음의 꽃이 있는 상황이고 필더 랠리 채워냈습니다 요턴 버텨내느냐 킬 내느냐 이 싸움이거든요 한빈 돌파 들어갔고요. 프로퍼 슈 버터 보내요. 어떻게? 슈 궤도가 왔는데. 어 그래도 한빈 한빈 갔어요. 근데 이제 정면님 딸리죠. 리비 가버려서 안 되죠 안 되죠. 이제 정리되는 그림이에요. 출혈 없이 잡아야 됩니다. 좋아요. 아니, 프로포가 지금 슈 담당 일진이야. 슈만 패요. 어, 프로포 진짜 주노 킬러인데? 라쿠는 케이지 궤도가 있고, 팔코는 복제랑 궤도거든요. 한빈이 먼저 갔고 립 잡혔어요. 지금 준빈도 피 걸리가 안 되고 케이지 있거든요. 지금 복제로 유역이안 들어갔고, 시우 없어요. 필도 없어요. 이거 틸라인이 없어서 다시 가야 되거든요. 다시 가야 되거든요? 요거 마지막 싸움 하면 됩니다 지금 라쿤 힐러공 두개 다 없는게 이제 팔콘한테는 좀 호재죠 지금 이제 이 케이지로 그냥 한빛만 묶을 수도 있어요 지금 프로포 위치 봐야 되거든요 프로포 위치 봐야 되거든요 치요 <목소리> 케이지 한빛만 가뒀고요 아... 그래도 그래도 잡고 갔어요 잡고 갔어요 지금 팔콘 궁극기 한 개도 안 썼거든요 이거 라쿤 궁극기 없고 이거 크랙만 안 나면 팔콘이 이길 그림이고 프로퍼 이번에도 슈 노려줘야 되거든요 프로퍼 이번에도 슈 노려야 됩니다 슈 궤도가 와요 한빈 찔러놓고 리베의 궁극기가 안 들어가고 프로퍼의 궁극기가 유효하게 들어가요 케이즈 갇혔거든요 좋아요 이거예요 우가우가는 팔콘입니까 준호 일장은 역시나 치유입니까 결승전으로 먼저 진출합니다 팀 팔콘 이렇게 되면 이제 크레이지 라쿤은 토론토 디파이언트랑 한번더 붙고 와야 되죠 프로포 인터뷰 봅시다 대동현 다른 경기들과 다르게 오늘 어떻게 더 특출나게 잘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면 뭐가 있었을까요? 어, 오늘 뭔가 경기 생각보다 뭔가 머리가 좀잘 돌아가는 느낌. 원래 어제랑 그저께는 밥을 안 먹고 했는데 오늘은 좀 경기가 좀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밥을 먹고 좀 하긴 했는데 오늘 살짝 군 싸움 쪽에서 제가 좀더 뭔가 잘돌아간것 같아요. 한국인은 밥심이다. 그래, 밥을 먹어야 돼. 라콘 밥안 먹었나요? 자, 이제 우승까지 한 걸음밖에 남지 않습니다. 퍼포먼스 이제 우승할 수 있다는 자신감, 얼마큼 있으신가요? 어, 토론토랑 라쿤 누가 올라든 와다 이길 자신 있어요. 야, 좋습니다. 이길 자신 있답니다. 야, 화면에 초롱매가 춤을 추네요.